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톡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제가 아는 동생들에게 아니, 아는 동생들에게 말고 제가 한 1대1로 같이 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쪽 어떤 메시지 같은 거 있잖아요. 이쪽 클릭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픈 채팅 있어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1대1로 가서 오픈 채팅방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있잖아요. 제가 지금 귀염둥이 귀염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세습 히 태크를 이용해 세팅을 소개해 보세요. 저는 뭘로 할까요? 저는 귀염둥이 TV로 할게요. 다음. 그러면은 하고, 그리고요. 커버 이미지 배경은 제가 바꿀게요. 아니, 이게 아니라요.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라 사진 선택하는 대로 들어갈게요. 그리고요. 제가 봤을 땐 제가 봤을 때는 이걸로 하는 게 될 것 같아요. 이걸로 할게요. 자, 이제 완료를 누르세요. 됐죠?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세요. 그리고요, 귀염, 두, 귀염, 귀염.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1대1로 들어간 다음에 저희 이름이 있을 거예요. 귀염인가? 귀염인가? 왜 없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해야 되나? 아닌데. 자, 아, 죄송합니다. 저거 모르고 나갔네요. 아닌데. 아우, 자주 왜 자꾸 나가지? 귀염이 이렇게 다 대화 중인 뭐지? 죄송합니다. 제가 모르고 그랬네요. 대화 중인 오픈 세팅방이 없습니다. 있잖아요. 했어요, 이미. 네, 그리고 이제 공유를 할 거예요. 공유를 이쪽 시언님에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했고요. 제가 귀염이라고 하는 게 아니었어요. 왜냐면요, 왜 귀염 하는 거가 아니었어요. 그 이름 바꾸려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이 계속 하자고 해서 귀염이라고 했어요. 다시 바꿔야 되겠어요. 귀염, 이, 기, 염, 두, 이, 티, 비. 어머, 또 바꿔야 돼요? 그럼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귀염 다음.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사진을 고를게요. 가족 사진을 올릴게요. 자세히 안 보이지만 괜찮아요. 완료를 누르세요. 그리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우리 강아지가 그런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